벌써부터 공속덱이 좋다고 호들갑 떠는데 정말 좋은 건 맞나요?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우리 공속덱 절대 월드 클래스 맞습니다. 그 중심에 마들렌 맛 쿠키가 있다. 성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사기다. 쉽게 말하면 공수 밸런스가 완벽한 쿠키, 적당한 강화 수준 말씀드리면 십 강이 가성비는 좋긴 하지만 여기서 만족은 어렵고 삼십 강까지 쭉 올려야 만족할 수 있을 것 같다. 마법 사탕을 보면 스킬 추가 피해량부터 설명이 쭉 나와 있는데 공격 속도를 올려서 때리는 횟수가 많아지면 위력이 더 올라가는구나 라고 이해하면 쉽다. 망토 보물에 공속 버프와 퀸아망이 주는 공속 버프를 추가하면 월클 공격력이 나온다. 자체 체력 회복이 있고 체력 보호막이 있으며 스킬 기본 효과의 면역과 방어형 쿠키 특성상 높은 체력과 방어력 스탯, 수비력 또한 월클이다. 패치 초반 퀸아망과 마들렌을 조합한 공속덱이 유행하고 있는데 홀리베리는 무조건 필수, 힐러 한 자리도 필수, 당분간 방탄보다 큐바 위주로 사용할 것 같다. 여기서 들 수 있는 의문, 남은 한 자리에 달수를 쓰는 이유, 민트초코 떡상한다며. 스타더스트의 버프 금지는 마들렌의 면역 효과를 뚫는 판정, 보물 버프를 제외한 모든 버프가 다 날라가서 마들렌이 고장나버린다. 따라서 스타더스트 버프 금지에 일 순위로 맞아줄 쿠키, 이 순위로 맞아줄 쿠키가 필요한데 이 순위로 맞아줄 쿠키에 보통 퀸아망이 들어가고 일 순위로 맞아줄 딜러에는 든든한 국밥 같은 달빛 술사를 사용한다. 일단 민트초코 사용할 여력이 많지 않아 보이는데 연구 결과를 좀 더 지켜보자. 홀리베리를 마들렌보다 공격력 높여주는 방법도 있겠지만 올쿨 토핑이 대세라 버프 금지가 없어도 버티기 어렵고 대부분의 유저에게는 홀리베리 초월을 마들렌과 비슷하게 맞춰줄 여유가 없을 것이다. 홀리베리 공격력은 신경 쓰지 말고 놔두자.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일타법사 유튜브에서 독점 공개하는 사소한 꿀팁. 첫 번째, 마들렌 세팅 꼼수. 공속덱 세팅의 필수 조건. 퀸아망 공격력이 마들렌보다 높아야 하는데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 문제는 퀸아망이 은색 별 수준은 되어야 마들렌보다 공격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마들렌 초월이 이미 높은 상태라면 과금 부담이 생각보다 심할 수 있다. 그럴 때는 올피감 토핑 대신 공격력 토핑 세 개를 섞어주면 퀸아망에 현질 많이 하지 않아도 마들렌보다 공격력을 높이면서 비스무리하게 공속덱을 즐길 수 있다. 다만 공토핑을 섞으면 안정성은 떨어지니 퀸아망 초월 천천히 올리면서 올피감으로 갈아타야겠다. 두 번째, 이거 중요하다. 대부분 레전더리 조각 아끼느라 마들렌 등급 초월 오성이 아닐 텐데 핵과 금러가 아니라면 마들렌 초월 함부로 올리지 말고 퀸아망 초월 상황에 맞게 마들렌 초월을 올려나가는 것이 좋겠다. 퀸아망 공격력이 마들렌보다 높아야 하기 때문인데 난 왜 이 생각이 초월 오성 만들고 떠올랐을까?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않길 바란다. 이쯤 되면 드는 생각.
라떼 덱이랑 마들렌 덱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친선전 테스트 결과와 방어 기록을 보고 판단했을 때 마들렌 덱이 이기는 것 같다. 기존 한방덱도 얼추 막는 것 같고 상위 랭커들도 마들렌 공속덱으로 방덱을 바꾸고 있어 당분간 마들렌 일 덱 메타가 이어질 것 같다. 카운터덱이 등장할 가능성도 있어 과금이 부담스러운 일반 유저라면 마들렌 마탕 십 강까지만 올려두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좋겠다. 라떼는 피빕에서 구형덱을 잘 잡는데 마들렌 덱 상대로는 버겁지만 피빕을 제외한 몬스터 상대로도 사용될 가능성이 있어 일 강 오어 십 강까지 같이 올려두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번 마법사탕 둘 다 좋게 나왔고 퀸아망 성능까지 좋게 나왔는데 높은 초월이 필수라서 과금러들의 지갑은 이번에도 남아나지 않을 것 같다. 참고로 영상에 나온 덱은 공카의 널조아한다국님 공략을 그대로 따라하였다. 이어서 토핑과 실전 장면을 확인해보자.
세계 봉인이 풀려버렸어. 내 편이 되어드려. 얼음이 부서졌구나. 얼려주. 이 법을 잊지 않겠어요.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
세계 봉인이 풀려버렸어. 않았어요.
이대로 우주로 돌아갈까?
얼음이 부서졌구나. 세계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의 가호! 내가 앞서가겠다! 승리를 부탁합니다. 잠시 쉬어야겠군요.
좋은 싸움이었다.
내가 앞서가겠다! 달빛이여, 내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느껴봐라.
달빛이여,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내가 무르지 않았어요. 잊지 않겠어요.
얼얼함의 마왕을 보여주지. 빛의 가호! 일초라도 더 얼얼하게. 좋은 싸움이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